<laughs> 반갑습니다.
지금 부산에 왔지 않습니까, 저희가? 오늘의 여행 테마가 무엇이냐. 제가 또 부산에서 25년간 살던 토박이잖아요. 그래서 부산의 그 역사와 함께 찐맛을 알 수 있는 나만 믿고 따라와 투어입니다. 예. 부산의 역사가 아주 아주 잘 담겨져 있는 곳, 바로 아미동에 위치한 비석문화마을입니다. 왜 비석문화마을이냐면은 우리가 이제 6.25 전쟁 때 피난민들이 부산으로 많이 내려왔잖아요.
네.
여기가 또 옛날에 일제강점기 때 묘지터로 사용했던 곳이에요. 그때 피난민분들이 많이 내려오셔가지고 갈 곳이 없으니까 여기에다가 그냥 터전을 만드신 거지. 묘지에 비석 하나씩 있잖아. 그냥 그거 해다가 계단 만들고 벽 만들고 이런 식으로 해서 집을 만들어서 사용한 게 바로 여기 비석문화마을입니다. 여기 보면은 이렇게 여러분 보시기 좋게 맵이 하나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처음 오시는 분들은 이거 보시면서 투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아까 저희가 비석 위에 올라간 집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비석문화마을이라고 했는데, 그래서 비석은 어디 있느냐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여기입니다. 바로 여기 이름이 묘지 위의 집이라고 합니다. 비석마을에서 여기가 가장 유명한 집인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는.
이 밑에가 다 비석인 거예요?
여기 밑에 이게 묘지인 거지.
이게 다 그냥 묘지에 그냥 위에다 이렇게 집을 올린 거야?
여기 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도 다 비석이, 아,
아, 근데 진짜 진짜 비석이네.
그치. 비석 여기 다 이렇게 문구랑 이름이 있습니다. 자, 요것도 비석이고, 사실 이런 거 보려면은 뭐 박물관에 가든 따로 가야 이런 거를 볼 법한데, 이거는 그냥 마을 한 곳에 딱 자리하고 있는 거잖아. 근데 나는 안타까운 게 뭐냐면은 이게 비석문화마을이다 보니까 미디어에 약간 그런 식으로 노출되는 경우가 많더라고. 뭐 괴담이라든지 뭐 일본인 귀신을 봤다든지 그런 식으로 노출이 많이 되는 게 조금은 아쉬운 게 뭐냐면은 여기 자체는 전쟁을 일어났기 때문에 그런 아픔이 있는 곳이잖아.
응, 괴담. 맞아.
그래서 사람들이 여기 집을 지을 때는 무섭고 그런 생각이 안 들었대.
그래, 어떤 마음으로 지었겠어.
그니 일단 살아야 되니까.
지금 당장 내가 죽게 생겼는데.
그치, 그거니까. 그래서 여기 보면은 여기 말고도 위치가 다 있어요. 가스통 및 그다음에 뭐 축대비석, 안심쉼터, 뭐 축대비석, 수도가비석, 놀이 뭐 많은데 여러분들도 돌아다니시면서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일본인으로 이렇게 고기를 만들어.
그러니까 이렇게 위에 지어진 거지.
피난민들은 어떤 마음이었을까?
야, 벽화에서 사진 하나 찍어줄까? 아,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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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알지? 다리 어떻게 찍어야 되는지.
알지, 알지, 알지.
커플로 오시면은 이렇게 사진도 찍을 수 있는데. <laughs>
Oh, beautiful girls.
감사합니다.
A few moments later.
깜짝이야. 놀래라. 화장실. 우와. 와.
이거 실제로 쓰시던
여쭤봐도 예, 그 당시 대통령 관저 시절에 그 당시 다 쓰던 거예요.
증언의 방은 뭐예요?
여기 들어가도 되나, 여기는?
우리 마음에도 그렇습니다. 그 부대가 이제 북진하고 동부전선 북진에 들어왔는데 우리
우리가 본 게 대통령 관저였고 이제는 전시관으로 가봅시다.
글자. 부산시 찍어드릴까요? 임명하겠습니다.
원래 부산 시민이었는데.
<laughs>
아,
북한군 물통이래요, 저거.
와, 이거 뭐지? 야, 이거 뭘까?
어떤 거요?
야, 누구세요?
그거 같아요.
뭐?
그 포로? 아닌가?
뭐지? 누구세요?
간다.
선생님, 저기 맨 안쪽에 그 남자 모형은 뭐라고 써 있는 거예요?
네. 예. 구직이라고 돼 있어요. 직장을 구한다고요.
아, 얘가 북한 포로냐고 물어봐가지고.
편집해주세요.
<laughs>
그러면은 직장을 구하고 있다고 이렇게 써놓고 앞에 그냥 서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때는 피난민들이 부산에 넘어온 거예요.
네.
부산이 원래 한 30만에 맞춰진 상황이었어요.
네.
30만 인구에 맞춰진 생활 환경. 그런데 거의 100만에 육박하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한 70만 명이 더 붙여 살았잖아요, 부산에.
와, 진짜 많이 늘었구나.
그러니까 오죽했겠습니까? 먹을 거 뭐 사는 집을 비롯해서 아무것도 없었잖아요.
아무것도 없어.
전부 다 일자리가 있어야 밥을 먹을 거 아니에요.
그쵸. 밥을 먹으니까.
그러니까 그런 게 없으니까 젊은 사람이 저렇게 힘없이 있어서 구직해가지고 직장을 구하는 거죠.
저렇게 한 거구나.
여기 보세요. 여기가 그때 부산의 상황이거든요. 이런 집들 보세요.
아,
이게 집을 받치고 있는 나무라고 상상이 돼요.
그러게요. 진짜 일단
재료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선, 예.
우선 일단 급한 대로 하는 거구나.
그 사람들이 그렇게 오래 피난살이를 하리라고 상상을 안 했던 거죠.
아, 그쵸.
좀 며칠 있으면 올라가겠지. 한 게 그냥 오래 살게 됐잖아요.
아,
그 다음에 이거는 바위예요. 바위에 문짝 하나가 붙은 거거든요.
어머.
바위에 원래 아마 무슨 구멍이 있었겠죠.
파는 예.
거기에 식구들 몇이 들어가 사는 거예요. 문짝 하나만 붙이고. 서울 명동입니다, 여기가.
이게 명동이에요?
예.
말도 안 돼.
명동이 이 정도인데 얼마나 부셔졌을지 상상이 가잖아요.
아, 진짜 상상이 안 돼.
그래도 부산은 대통령이 여기 와 있고 낙동강 쪽으로는 지켜야 된다는 그게 있었기 때문에 피난민들이 그래서 부산으로 많이 온 거예요.
그랬구나.
힘없는
그러니까 지금 딱 우리 나이일 거 아니야, 지금 이 사람이. 그래서 눈에 힘이 이렇게 없구나. 어? 약간 생긴 거 타고파 같지 않냐?
혹시 김은용 씨?
<laughs>
진짜 이런 집에서 와, 이런 데서 진짜 몸만 딱 누울 수 있게.
여기서 이제 혼자 사는 게 아니라 가족들이 왔을 거 아니야.
근데 옛날에 가족이나 너무 많았어?
그러니까 보통 뭐 할머니, 할아버지, 엄마, 아버지. 뮤직 커피 밀다원. 감사합니다.
잘 보셨어요?
예, 오늘 너무 설명 잘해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별 말씀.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너 임신했니?
그러게, 예. 아, 아주 뜻깊은 시간이었어요. 그죠?
진짜 많은 걸 느끼고 왔.
사실 이제 약간 좀 재밌게 어떻게 좀 풀어볼까라고 고민을 했는데 <laughs> 그러니까 나도 막 진지해져 막.
이게 보다 보면은 감정이입이 돼가지고 막.